최근 평택역 힐스테이트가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평택은 경기도 남부에 위치한 도시로 서울과의 접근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개발 프로젝트가 추진 중인 지역입니다. 평택역 힐스테이트 단지의 미래가치와 입지 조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평택역 힐스테이트는 현대산업개발이 시공한 아파트로 평택역과 가까워 교통이 매우 편리합니다. 이러한 위치적 이점 덕분에 단지 내 주민들은 쉽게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서울 및 인근 도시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평택역은 에스알티, 케이티엑스를 이용할 수 있는 중요한 기차역으로 서울역까지 약 삼십 분 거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한 평택시는 국도와 고속도로가 발달해 있어 자가용을 이용한 이동도 용이합니다. 평택은 최근 몇 년간 여러 개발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평택항, 삼성반도체 공장, 그리고 다양한 산업단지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개발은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인구 유입을 초래하여 부동산의 가치를 상승시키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교육기관과 생활 인프라 또한 평택역 힐스테이트의 강점입니다. 평택시는 여러 초중고와 대학교가 있기에 교육 환경이 양호하고 또한 대형마트, 병원, 공원 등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어 가족 단위 거주자들에게 매력적입니다. 평택역 힐스테이트는 뛰어난 교통 접근성과 다양한 개발 계획으로 인해 앞으로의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주거지로서의 잠재력이 크며 특히 미래지향적인 인프라 구축 계획이 사회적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평택역 힐스테이트는 안정적이면서도 잠재력이 큰 거주지로 많은 이들에게 추천할 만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